구사구 건강클리닉 시간입니다. 소아는 성인에 비해서 이 반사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화상의 정도가 심각하다고 하죠. 더욱이 이 피부가 얇아서 낮은 온도에서도 쉽게 화상을 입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소아 화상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오늘 도움 말씀을 위해서 화창한 외과 최동휘 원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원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최동희입니다.
아이들이 대개 가정에서 이 사소한 사고 때문에 화상을 입는 경우가 많은데 발생 빈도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궁금하네요.
네, 최근 이십 년간 전체 화상의 빈도는 꾸준히 줄고 있는 추세예요. 네, 뭐 좋죠.
어, 네네.
그렇지만 전체의 삼분의 일 정도가 소아화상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소아화상으로 인한 사망률도 매년 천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어, 이것은 좀 심각하죠. 예, 특히 우리나라 가정문화상 이 끓여 먹는 음식과 불판을 이용한 식이가 많아서 화상 우려가 큰데 이런 사고의 절반은 소아에서 일어난다고 하니 더욱 주의를 요하는 상황입니다.
네네. 음, 맞죠. 네. 근데 들어보니까 세 살 이하의 유아 화상이 거의 대부분이 가정에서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부모님들의 정말 각별한 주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예, 소아는 성인과 달리 주의력이 부족하고, 어, 보호자의 관심이 멀어졌을 때 돌발 행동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어, 신체적으로 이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 대처가 또 잘 되지도 않고 그래서 소, 손상의 깊이가 더 커지죠.
그렇죠.
예, 소아의 피부는 성인보다 얇고 콜라겐 구조가 약해서 손상의 깊이뿐만 아니라 염증 반응이 오래 가서 상처의 회복도 더디게 됩니다.
음. 네. 네.
예, 그렇게 높지 않은 온도에서도, 어, 온도의 뭐 물, 어, 그, 그 물에서도 화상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상처의 범위가 넓어진다면 전신적 염, 염증 반응의 정도가 심각해져서 치료 또한 집중적으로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성인은 보통 중화상 기준이 체표 면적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한다면 소아는 십오 퍼센트만 되더라도 중화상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삼 도가 조금이라도 있다면 이는 집중치료가 바로 필요합니다.
네네. 네. 아, 삼 도 화상.
네.
아, 위험하죠.
네.
그 원장님, 가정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소아 화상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에, 뜨거운 물, 차, 국 흔히 소, 어, 가정에 있습니다.
네. 네.
이런 열탕 화상이 가장 많습니다.
네.
뜨거운 물체에 접촉하는 경우도 흔하게 있는데, 에, 끓여 먹는 문화가 있는 불판이 있는 그런 우리나라에서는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죠.
그렇네요. 네.
그리고 가정에 있는 압력밥솥, 아, 예, 압력밥솥 그 칙칙 소리 나는 증기 나오는 부위.
아, 이것도 위험합니다. 예, 증기 나오잖아요. 예.
애기들은 소, 어, 호기심 때문에 거기를 잡는 습관이 있어요.
네.
에, 절대 근처에 두어서는 안 되고요.
네네. 네.
이런 경우에 이 도를 넘어 삼 도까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수술까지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gasps>
그래서 결국 흉터가 생겨서 어, 나중에 평생에 문제가 될 수도 있죠.
네. 그렇죠.
그리고 뜨거운 핫팩, 음식물이 담긴 봉지, 예, 그리고 가정 내 전기 콘센트, 어, 그 위치가 좀 낮게 있다면 아기들한테 젓가락을 넣는 그런 실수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어우, 큰일 납니다.
그래서 소아들의 눈높이에 맞는 그런, 에, 전자제품의 굽이라든지 이런 것은 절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음. 네네.
그리고 목욕을 할 때도 물 온도가 어른이 괜찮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닙니다.
그렇죠.
낮게 유지해야 하고 갑자기 몸 전체를 물에 담그는 것 또한 주의해야 합니다.
네. 절대 안 됩니다.
네.
자, 여러 가지 뭐 열탕 화상 뭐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그리고 뭐 또 다른 경우가 있습니까?
네, 아, 안타까운 일이지만 최근 소아화상의 원인으로 보호자의 아동 학대로 인한 화상의, 화상 발생의 경우가 있습니다.
네. 아.
아, 이런, 어, 이런 정도는 상처의 깊이 범위가 심각한 경우가 더 많고 반복적으로 이런 화상이 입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어떤 정신적인 부분도 문제가 되, 되어서 사회적인 보완 장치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또 특히 소아는 얼굴의 크기가 몸통보다 비율이 성인보다 커서 얼굴 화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은 조금 심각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어, 네.
거기에다가 몸통까지 화상이 있다면 이는 중화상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네.
아, 중화상으로 판단이 된다면, 어, 전문 치료기관에서 여러 가지 집중치료, 수액 소생술이라든지 약물치료, 필요하면 수술까지도 고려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시술까지. 네.
그래서 이런, 어, 병원에 대한 정보도 알고 있는 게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소아 화상에 대해서 지금 말씀 나누고 있는데요.
네.
자, 오늘의 퀴즈, 건강 퀴즈, 우리 원장님께서 오엑스 문제 한 번 더 출제해 주시겠습니다.
네. 소아 화상 흉터는, 어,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치료하는 것이 좋다.
네, 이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O, 틀렸다고 생각하시면 X 결정해 주시고요. 백 원의 정보 이용료 있는 샵 공구사구 번. 시간이 얼마 없네요. 오늘 그 잠시 후에 또 다큐멘터리가 있어가지고 자, 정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아 화상은 자칫 정말 어린아이 평생 컴플렉스로도 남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원장님?
네.
빠른 응급처치, 제대로 된 치료를 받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흉터 후유증 장애가 지속될 경우 아이 성장 발육에 큰 지장을 줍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수상 당시에 응급대처는 반드시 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네.
초기에 열을 식히는 과정을 이십 분 이상 하는 것은 물론이시고, 어, 일일구 전화를 도움을 청하는 것 또한 잊지 마셔야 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어, 몸에 어떤 화상의 원인 되는 물질은 바로 즉각 제거, 그리고 벨트, 반지, 액세서리는 무조건 제거해야 됩니다.
네. 네.
네.
그, 그 가장 중요한 열을 식히는 과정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은가요?
네, 어, 얼음이나 얼음물보다는 그냥 단순히 차가운 물을, 어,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아, 수돗물 같은 거 하시면 되겠네요. 네.
어, 그렇게 해서, 어, 즉각적으로 빨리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하셔야 되고, 어, 대략 이십 분 정도 열식힌 이후에 마른 수건으로, 거즈로, 어, 담요로 싸서, 어, 병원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일일구 문의를 하는 것 또한 잊지 마시고요.
네. 네네.
네.
화상 상처가 이제 조금 있으면 부으니까 뭐 반지라든지 벨트라든지 이런 거는 반드시 풀어주는 게 좋고, 어, 방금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얼음이나 얼음물에 상처 부위를 담그는 거는 왜 좋지 않나요, 원장님?
네. 네. 네, 원인은 제거하셔야 됩니다. 네, 어, 저체온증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네.
어, 애기들은, 어, 오히려 그런 부분에 한기가 빨리 진행을 해서, 어, 전체적으로, 어, 혈액순환이 좋지 않게 됩니다.
네. 네.
상처뿐 아니라 이런 저혈압성 쇼크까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에, 얼음을 오랫동안 댄다는 것은 절대 주의해야 됩니다.
네. 네네.
네.
오히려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네. 자, 지금 방송 들으시는 우리 부모님들은 응급처치와 함께 흉터 치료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시죠?
네.
이제 어린애들이니까 나중에 성장해서 이 흉터가 오래 남으면 어떡하나, 어떻습니까?
그렇죠. 네. 예, 소아화상 보호자분들이 제일 먼저 물어보시는 게 흉터 안 남습니까?
네.
그리고 흉터 안 생기게 치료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음. 네네.
예, 물론 어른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어쨌든 누구나 흉터가 남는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네.
어, 보통 일 도 화상, 옅은 이 도 화상은 옅게 화상을 입었었기 때문에 흉터가 남지 않습니다.
네네.
어, 근데 깊은 이 도 화상부터는 대부분 흉터가 남게 되는데, 어, 이런, 어, 흉터가 짙게 색소 침착이 생기고 또 우리 흔히 말한 떡살, 비후성 반응이, 에, 생긴다면 이것을 없앤다는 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네. 네.
그렇지만 이것을 개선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는 많이 개발되어 있으니까 오늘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네. 음. 네네.
네. 네.
그러면은 그 밖에 화상 흉터 치료를 할 때 좀 중점을 둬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치료 기간이 우선 중요합니다.
아, 네네.
삼 주 이내에 화상 급성기 상처가 낫도록, 어, 노력을 해야 되고요.
네네.
삼 주 이상 노-, 넘어가는 경우는 흉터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그때는, 에, 어떤 소독만으로 계속 시간을 끄는 게 아니라 수술적, 적극적인 수술적 치료라든지, 어, 어떤, 어, 전문의하고의 상담을 통해서 바른 화상 치료 방법을 안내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
그리고, 어, 흉터가 이제 생겼다.
네.
아, 그래 되면, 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 단시간이 아니라, 어, 어, 아기들은 이제 성장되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네네.
어, 어, 학교 들어가기 전, 에, 육 세 이전까지 재활 관리를 열심히 하다가, 어, 그리고, 어, 학교에 들어가서는 이제 어떤 성장, 자기 자신의 몸에 대한 인식이 돌아옵니다.
네. 네. 네.
에, 그래 되면 이제 사춘기 때 다시 또 교정을 한다든지, 그리고 또 성인이 돼서 또 재차 어떤 불편이 남아 있다면 교정을 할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네. 그렇죠.
에, 그래서 이런 커가는 과정 과정을 차근차근 짚어가면서 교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부모님 마음은 뭐 단기간에 이게 흉터가 좀 없어지면 좋겠다고 바라시겠지만 결코 그렇게 될 수가 없다는 말씀이죠.
네. 예. 예, 초기 급성기 재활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네. 네, 네.
그, 그런 재활 관리를 열심히 하면 어, 흉터의 질적인 부분이 개선되기 때문에 이후에 흉터 변화도 안정적으로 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성장 과정을 그 전문, 화상 전문의 선생님하고 반드시 상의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네요.
예. 네. 네. 어, 또 흉터 개선 방법 또한 다양하게 있어서 어떤 경험이 많은 어, 의사와 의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소아화상에 대한 얘기 나눠봤는데요. 오늘 문제 한번 출제해 주시고 정답 말씀해 주세요.
네. 어, 소아화상 흉터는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치료하는 것이 좋다.
네, 정답은요?
네, X입니다. 예.
왜요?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천천히 기다려서 하는 게 아니라 아까 어, 학동기 이전 육 세에 한번 어, 그, 에, 들어가기 전에 교정을 하고 사춘기 때 교정을 하고 또 성인 때 한 번 더 체크를 하는, 예, 그런 단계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흉터는, 아, 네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이게 단계에 맞는 치료를 해라.
네, 그렇죠.
기다리지만 마시고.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소아화상에 대해서 화창한외과 최동희 원장 모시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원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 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와 관련된 정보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열 시 삼십이 분부터 부산교통방송에서 제작한 TBN 피디 리포트 윤창호법 팔십 일 그 후가 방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 구사구는 여기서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뭐 그 복불복 아, 퀴즈, 네, 문자 세상에 너무나 많은 분들 참여를 해주셨는데 다 소개를 못 해드려서 좀 안타깝고요. 자, 오늘 그중에서 책은 이일사칠 님에게 드리고요. 공연은 칠칠팔팔 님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육구구일 번, 그리고 일칠구육 번님, 이이팔구 번님, 네, 이분께, 어, 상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문자로 주소 보내주시면 저희가 상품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또 월요일에도 많은 참여 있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피디의, TBN 피디 리포트 많이 청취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